돼지고기 뒷다리살 만원어치로 한식, 중식, 양식 총 여섯 가지 요리 만들어 볼게요. 양파는 도톰하게, 대파는 어슷하게 썰고 호박 사분의 일 개까지 썰면 야채 준비는 끝이에요. 달군 기름에 고기 넣고 후추 넣고 소금 살짝 넣어 밑간하고 달달 볶아주다가 대파랑 양파 넣고 살짝 볶아주다가 간장 향까지 더하고 고춧가루, 고추장, 다진 마늘, 액젓 살짝 넣고 한 번 더 볶아주다가 물은 자작자작하게 넣고 마지막에 호박 넣고 한 소끔 끓여주고 간보고 싱거우면 소금, 맛이 부족하면 설탕 조금 넣어주면 끝! 껍데기는 월계수잎 넣고 푹 삶아주고 양파 썰고 대파 썰어서 야채 준비하고 양념장 비율은 설탕 하나, 간장은 조금 많이 들어갔지만 하나, 고추장 두 개, 다진 마늘, 고춧가루 취향껏 넣고 후추 넣고 섞어주세요. 삶아진 껍데기는 한입 크기로 자르고 기름 두르고 야채 넣고 껍데기 넣고 양념장 넣고 볶아주면 끝! 오늘 만든 요리부터 알아볼게요. 중국집에 가면 짜장면을 먹든 짬뽕을 먹든 볶음밥을 먹든 꼭 시켜먹는 메뉴가 탕수육이잖아요. 중국어로는 설탕이랑 식초를 넣어서 새콤달콤한 맛을 먹는 건 아실 거예요.
糖醋肉。
튀기는 게 번거로워서 그렇지 만들기 쉽거든요. 오늘은 탕수육 레시피 알려줄게요. 고기는 볼에 넣고 후추랑 소금으로 밑간을 해서 간이 잘 배도록 버무려줄게요. 감자 전분은 고기 양의 이십 퍼센트 더 많이 넣고 전분가루가 물에 잠기도록 가장자리에 물을 조심히 넣어줄게요. 뽀글뽀글 올라오는 거 보이죠? 전분이 물을 흡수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 상태로 오 분간만 물에 불려줄게요. 전분이 다 가라앉고 앙금이 만들어졌으면 위에 있는 물만 버려줄게요. 밑간에 둔 고기랑 기름을 조금 넣어서 전분 앙금이 고기에 잘 묻을 수 있게 버무려줄게요. 예열된 기름에 튀겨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냄비를 사용해서 튀기는 일반적인 방법이랑 튀김기를 사용해서 튀기는 두 가지 방법 알려줄게요. 냄비로 튀기는 경우에는 온도 맞추는 게 어렵잖아요. 초보자가 쉽게 온도 맞추는 방법은 낮은 온도에 고기 하나만 넣어보는 거예요. 그 고기가 기름 위로 떠오르면 그때부터 고기를 넣고 튀기면 돼요. 튀김기로 튀김을 할 때는 그냥 넣어서 튀기게 되면 이런 식으로 튀김망에 달라붙을 수 있거든요. 기름이 넣기 전에 살살 흔들다가 넣어주면 보시는 대로 쉽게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튀겨주면 돼요. 고기가 다 튀겨졌으면 건져서 기름을 빼주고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물 한 컵 반 넣어주고 간장은 색맛나게 네 스푼만 넣어줄게요. 설탕 열네 스푼이랑 식초 여섯 스푼 넣고 통조림 과일은 다섯 스푼 넣고 끓여줄게요. 소스가 끓으면 전분물 넣어서 농도 맞춰주면 끝이에요. 오늘은 중국집 짜장면이랑 구십 퍼센트 비슷한 짜장면 만드는 법 알려줄게요. 양배추는 네모나게 썰고 양파도 똑같이 네모나게 썰어주세요. 파는 안 넣어도 되는데 집에 있으니까 조금 다져서 넣어줄게요. 짜장면에 이게 항상 작은 게 아쉬워서 큼지막하게 썰어줄게요. 먼저 파 볶아서 파기름 내다가 고기 넣고 볶아줄게요. 야채는 질긴 양배추 먼저 볶다가 양배추 숨 죽으면 그때 썰어둔 양파 넣고 볶음 춘장 한 스푼 넣고 다시 팬 돌려가며 볶아줄게요. 잘 볶아진 짜장에 설탕 넣어서 달콤 짭짤하게 간 맞춰서 이대로 먹으면 간짜장인데요. 우리한테 익숙한 일반 짜장은 여기에 물 절반 정도 넣고 끓여주면 돼요. 미원까지 조금 넣으면 중국집 맛이랑 비슷해져요. 간 보고 전분물로 농도 맞추면 끝이에요. 오늘은 오 분 만에 뚝딱 만들 수 있는 요리 알려줄게요. 먼저 부추는 길쭉하게 썰어줄게요. 채 썬 돼지고기에 소금이랑 후추 넣고 계란 흰자랑 전분까지 넣어서 버무려줄게요. 이렇게 하면 고기가 더 부드러워져요. 고기가 붙지 않도록 약불에서 잘 펼쳐가며 볶아주세요. 젓가락을 쉴 새 없이 움직여야 뭉치지 않고 잘 볶을 수 있어요. 슬슬 핏기가 안 보이기 시작하면 굴소스 반 스푼 넣고 살짝 볶아주세요. 부추 뿌리 먼저 넣고 십 초 정도 볶다가 남은 부추랑 치킨 스톡 조금 넣고 십 초만 더 볶아줄게요. 치킨 스톡 없으면 엠에스지 써도 되는데 다시다는 안 돼요. 참기름 조금 넣으면 끝이에요. 포크 찹이 요리 이름으로 알고 있을 텐데요. 요리명이라기보단 등심 쪽 부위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뒷다리살로 만들어 볼게요. 양파 반 개는 네모 반듯하게 자르고 양파 사분의 일 개는 잘게 다져줄게요. 파프리카는 색감을 위해서 양파랑 같은 크기로 썰어줄게요. 양송이는 그냥 사용할게요. 고기 덩어리는 큼지막하게 썰어줄게요.
소금 후추로 밑간한 다음에 밀가루 조금 넣어서 한번 묻혀줄게요. 밀가루가 들어가야 소스 농도도 걸쭉해지고 더 맛있어요. 고기는 팬에 노릇하게 구워줄게요. 고기 기름에 버터랑 다진 양파 넣고 볶다가 양파가 투명해지면 소스를 넣을 건데, 소스는 설탕이랑 케첩 넣어서 단짠 밸런스 맞춘 다음에 우스타 소스랑 레몬즙 넣어서 신맛도 추가해줄게요. 다진 마늘이랑 핫소스 넣고 잘 섞은 소스를 구운 고기랑 썰어둔 야채랑 버섯 넣고 일, 이 분 정도 살짝 볶아서 야채랑 버섯이 숨이 살짝 죽을 정도만 볶아줄게요. 마지막에 파슬리까지 뿌려주면 끝이에요.